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역사가 바뀌는 새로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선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좀 대한민국의 체제가 바뀌고 또 어떤 국가의 기본 질서라든지 나라의 근간이라든지 기본 틀, 그런 것들이 다 흔들리게 지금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모든 가치관이 혼재가 되겠죠. 그러니까 참과 거짓을 구별하지 못하면 그 거짓과 참이 한데 어우러져서 엉킨 그런 어떤 정체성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신념이라든지 모든 기준이 그냥 뒤죽박죽된 그런 세상을 살게 되겠죠. 혼재된 세상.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선거의 공정성인 거죠. 선거의 공정성이 흔들리게 되면 그 모든 자유라든지 공정이라든지 가치 기준이라든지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체제라든지 신념이라든지 이념, 논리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어긋나게 되고 맞지 않게 되고 그 모든 것을 아우르는 중심에는 선거의 공정성이 있는 거죠. 그 선거가 공정하지 못하거나 흔들리거나 국민 주권이 흔들리게 되면은 국가를 구성하는 모든 부분에서 다 어긋나고 기틀이라든지 모든 국가를 지탱하는 모든 경쟁력이 약화되고 무너질 수밖에 없죠. 자유에 대한 그런 어떤 언어에도 혼선이 올 것이고 그 국가를 이루는 체제의 정통성이라든지 공정이라는 그런 어떤 언어라든지 단어 이런 것에 대한 모순이 생기고 체제를 이루는 그 자유민주 체제를 이루는 게 민주주의인데 민주주의도 다 뒤집어지고 모순이 생기고 민주주의라는 용어 자체도 모든 것은 다 진실, 참, 사실에 기반해서 나오는 건데 그러한 것들이 흔들리게 되면은 그 모든 것들이 다 혼선 자체가 되고 이제 그런 것, 역사적인 그런 어떤 상황을 지켜보아야 되는 길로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가 휘말려 들었다는 것이 문제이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이제 선명하게 이제 체감하게 될 것인데, 그러한 것을 체감하게 됐을 때는 이미 많은 어떤 시간과 기회 비용을 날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정확한 사실을 인지하고 국가와 국민, 민족이 잘 되는 방향으로 개인의 어떤 가치관을 바로 세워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개인도 어떤 정직성이라든지 양심, 그런 어떤 사실을 보는 기준과 잣대, 어떤 가치관, 체제를 판단하는 그런 어떤 능력, 이념을 바로 보는 시각, 어떤 상황을 예리하게 관통하고 통찰하는 그런 어떤 통찰력, 그리고 사실을 직시하고 사실에 의거해서 모든 상황을 판단하는 그런 어떤 기준과 혜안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를 놓치게 되면은 가장 큰 것은 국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죠. 정치인들이야 자신의 이익을 취하고 그러면 되지만, 국민들은 그 모든 부분의 어떤 것을 국민들이 다 감당해야 될 몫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께서는 아주 어려운 지금 궁지에 몰린 사면 초과 형국으로 지금 상황을 몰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선거 문제에 대한 국민적인 어떤 압박이 있고, 국민들이 이제 진실을 바로 본 국민들이 점점 이제 깨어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선거 문제에 대한 국민들의 어떤 아우성은 더 강하게 커질 것이고, 이제 당권을 장악하고 일당 체제로 이제 들어선 더불어민주당은 더 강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몰아가겠죠. 탄핵까지도 이제 거론을 하는 거 보면은 헌재에서 이제 결정이 나는 거에 따라서 탄핵도 세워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탄핵도 될 수 있는 상황으로 지금 점점 더 몰아가고 이미 윤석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어떤 일은 많이 제한이 된 거죠. 그러니까 권력의 추가 굉장히 이제 많이 기울고 이동을 하면서 더불어민주당 쪽으로 의석수가 거의 200석 가까이니까 굉장한 어떤 파워가 있기 때문에 막강한 힘을 가진 더불어민주당이 윤 대통령을 몰아가는 것으로 이제 정치적인 어떤 풍향계가 많이 이렇게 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단의 시간이 임한 거죠. 윤 대통령은 국민의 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어떤 선거 문제에 대해서 침묵하고 정치적인 어떤 이익을 도모하고 합법을 가장한 어떤 권력과 한편이 돼서 국민의 비난을 받고 국민과 다른 길을 가게 될 것인가. 두 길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국민의 길이 있고 국민의 길은 진실의 길이겠죠. 그리고 이제 권력과 한편에 대고 야합을 해서 이제 자신의 이제 이익과 안위를 보장받는 그러한 길은 국민의 길과 완전히 상반되고 다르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과의 어떤 다른 길을 가게 되기 때문에 그 길의 방향이 완전히 엇갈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어떤 길을 갈 것인가는 이제 본인의 의지로 두 길 중에서 하나를 결단을 내려야 될 상황이 온 것이고, 국민들은 스스로가 이제 잘 되는 길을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런 부분을 거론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거론한다는 거가 별로 하고 싶지 않은 부분이지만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국민들에게로 쏟아져 오는 것이 이제 역사적으로 볼 때 미래의 역사를 현재에 이렇게 조명해서 볼 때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선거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선거 문제를 바로잡지 않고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 역사와 시간이 흘러간다면 이제 국민들에게는 많은 손실이 발생하고 정치인들, 국민들 또는 윤 대통령에게 모두에게 좋지 않기 때문에 사실을 따라서 가는 길이 가장 정확하고 진실을 따라서 역사가 흐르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죠. 그런 것을 혼재해서 가치관을 명확하게 잡지 못하고 기준을 정확하게 잡지 못하고 두 가지 선택 중에서 어떤 길을 잘못 방점을 찍게 되면은 이제 대한민국이 다 엮여 들어가서 국민들도 원하지 않는 방향이지만 다수가 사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모두가 결정 내린 결정에 의해서 이제 개인은 원하지 않아도 그 길로 함께 휘말려 들어가게 되는 어떤 운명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든 것들이 지금 혼재된 대한민국의 아주 가장 큰 위기가 발생했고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의 상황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심각한 도전을 받는 상황에 윤 대통령은 어떠한 결단으로 자신의 길을 지키고 국민들을 잘 인도할 수 있을지, 이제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국민들은 바라보게 되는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윤 대통령은 어떠한 상황으로 이 혼란스러운 정국을 이끌어가고 국민들을 이끌지, 그걸 우리 국민들은 함께 지켜보는 것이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